세 아이가 탄 배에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. 물은 차가웠고 아이들은 헤엄을 칠 줄 몰랐습니다. 그런데 조선 중기 금강산 자락의 작은 암자 혜명 스님은 가을에 나룻배 밑바닥에 난 구멍을 발견했지만 수리를 미뤘습니다.
봄에 쓸 때 고치지 뭐.
겨울이 지나고 봄, 마을의 육십 노목수에게 배 기름칠만 부탁했습니다. 노목수는 며칠 뒤 배를 돌려주며 말했습니다.
잘 칠해 놓았습니다.
고맙습니다, 어르신.
스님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. 따뜻한 봄날 세 동자승이 개울 건너 마을 구경을 가고 싶어 했습니다.
스님, 배 타고 다녀와도 될까요?
스님은 구멍을 까맣게 잊고 웃으며 답했습니다.
그래, 조심해서 다녀오너라.
두 시간 뒤
배에 구멍이!
혜명 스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. 세 아이는 헤엄을 치지 못했습니다. 스님은 미친 듯이 개울가로 달렸습니다.
제발, 제발, 살아만 다오.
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. 차가운 물속에 가라앉는 작은 손들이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. 개울가에 도착한 순간 세 동자승이 배를 끌며 웃고 있었습니다. 나무 아미타불. 스님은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온몸에서 힘이 빠졌습니다. 아이들을 꽉 끌어안았습니다. 그런데 이상했습니다.
어떻게 물이 안 샜지?
떨리는 손으로 배 밑을 확인했습니다. 구멍이 완벽하게 메워져 있었습니다.
이게 어떻게?
스님은 쌀 한 섬을 지고 노목수를 찾아갔습니다. 백발의 노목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
어르신, 고맙습니다.
예, 일품삿은 이미 받았는데요.
어르신께서 배의 구멍을 막아주셨지요.
노목수의 눈이 커졌습니다.
어떻게 아셨습니까?
제가 그 사실을 잊고 세 아이를 배에 태웠습니다.
스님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.
저는 오늘 아이들이 죽는 줄만 알았습니다. 그런데 배 밑을 보니 구멍이 완벽하게 메워져 있었습니다.
노목수는 잠시 침묵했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.
그날 기름칠을 하다 밑바닥에 구멍을 발견했습니다.
노목수의 거친 손이 떨렸습니다.
아무도 보는 이 없었지만 제가 어찌 그냥 둘 수 있겠습니까? 평생 나무를 다뤄온 사람으로서 제 눈에 보이는 흠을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.
그의 목소리가 잠겼습니다.
아닙니다.
스님이 고개를 들었습니다.
어르신의 그 당연함이 세 아이의 목숨을 구했습니다. 어르신은 평생 쌓아온 정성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. 그것이 기적이 되었습니다.
육십 평생 나무를 다뤄온 노목수에게는 사소한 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평생의 정성이 새 생명을 구했습니다. 우리가 하는 일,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성실함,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됩니다. 건물을 떠받치는 것은 화려한 지붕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주춧돌입니다. 세상을 지탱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